그럼 남해는 정확히 경상도 사투리인 거죠?
네, 경상남도. 네, 맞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촬영하면서 사투리를 좀 썼나요? 안 썼죠?
안 쓴 것 같은데?
저 서울말 썼잖아요.
어, 이게 되게 사투리 같은데 설마 써잖아요.
네.
써, 써요?
아, 안 써요, 저.
<laughs> 갑자기 아, 안 써요. 저 채피치처럼.
저는 일단 그 우선적으로 타인이 저에게 사투리로 말을 하면 사투리로 받아치는 것 같아요.
아, 내가 근데 경상도 말을 몰라. 뭐? 아, 경, 경상도, 어, 됩니까?
진짜요? 그죠?
아.
그러니까 서울말
와. 아, 어느 부분에서 튀어나왔어요?
이렇게? 가끔 사투리 튀어나오셨어요. 가끔씩 한 잔만. 외국 형화 느낌도 있고요. 저는 이제 잘 안 쓰는 것 같아요.
<laughs> 뭐야, 뭐야, 신부 세탁 다 했네.
이거 되게 자연스럽게 나오는, 약간 뭔지 알죠? 사투리 써봐! 하면은 못 쓰겠는 거.